안녕하세요. 최선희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8월 7일 정류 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기론으로 정인과 식신원에 해당하여 의식주 활동으로 재물을 얻고 교육을 통하여 지식사업을 하고 발명특허나 신한특허를 취득하고 윗사람의 도움이나 모친의 유산으로 사업을 하고 타인의 덕으로 큰 성공을 할수 있습니다. 아들 낳고 모친이 도움을 받고 좋은 보약을 먹고 유산을 받고 아들이 모친이 도움으로 공부하고 시험에 합격합니다. 정인과 상관운에 교수가 강의하거나 중도인이 설교하며 연구원이 발표하고 상업용 선정 광고를 하고 중개인이 문서나 등기를 처리하고 음악가가 음악회를 열고. 정치가가 웅변을 하는 운입니다. 상관이 오만불손한 태도로 윗사람을 능멸하려고 하나, 무친의 노력으로 투옥을 면할 수 있고, 실언이나 본법을 하지 않고, 딸을 낳고 무친의 도움으로 보약을 먹고 유산을 받거나 공부하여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운입니다. 정인 눈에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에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공부를 좋아하고 자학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합니다. 죽을 위기에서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편제를 보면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봅니다. 정인 장성 살 눈에 다재다능하며. 교육기관의 학장이나 교육자가 되어 대학자로 명성을 얻을 수 있고 식신 장성살운에 명망이 있고 식주가 풍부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니 인기가 많습니다. 장성살운에 타양의 나가 출세하거나 승진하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정인과 상관운에 해당하여 직장 분쟁을 겪을 수 있고 타인이 배신으로 재난을 겪거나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흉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인운에 문서로 인한 소송사건을 겪을 수 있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이고 부부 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수가 있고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을 수 있고 정인 장성살 운에 딸에게 해볼수 있으며 상관 장성살 운에 관제를 당하거나 손재를 겪거나 스스로 화를 자초하여 구설시비를 겪을 수 있습니다. 남편을 거느리다 이별할 수 있고 악사할 수 있으며 장롱살 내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할 수 있으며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절정의 시기나 절제해야 합니다. 제욕을 부리면 흉화가 심할 수 있으니 욕심을 자제할 줄 알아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